이제부터 시작이야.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현실판으로 보여주잖아, 내가. 그치? 나 같은 사람들이 진짜 무서운 거야. 응? 응?
슈베루 슈베루.
니들은 내 상대가 안 돼. 단체로 우로, 응? 깝쳐도. 응? 어디서 왔니? 병신들아 어디 가니? 야, 공주님으로 모셔야 돼가지고 형 와이프는 공주님, 공주님. 여왕님이야, 여왕님.
영화 부어 없냐?
와인이.
그럴만한데 아예 헛짓거리는 아니었네.
아니 잠깐만, 부어 없어?
아, 죽겠다, 씨. 아, 잠깐만. 자, 오지 마. 아, 그렇지. 클래스가 있지. 아무래도 있는 집안 딸이니까. 아, 좋다. 우리 마누라 잘 만나가지고 호강하네, 내가. 아, 우리 마누라 잘 만났어. 호강하네. 내 사랑하는 아내. 자기야, 사랑해. 행복해. 어, 사랑 다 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내 말 한마디면 꼼짝도 못해. 아무리 내 아내라도 내 말 한마디면 꼼짝 못해. 일로와, 가만히 있어. 어, 뭐야, 아내가 전화 왔네. 어, 왜? 아, 얘기해. 왜?